성경공부 신약원전강해 헬라어 원어로 보는 로마서 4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9절. 그런즉 이 복이 할례시에게냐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의 의로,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10절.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고 무할례시니라. 9절 원문. ὁ μακαρισμὸς οὖν οὕτως ἐπὶ τὴν περιτομὴν ἢ καὶ ἐπὶ τῶν ἀκροβυστίαν. 물음표죠. Λεγόμεν γάρ, 콜론입니다. Εὐλόγησε τῷ Ἀβραὰμ ἡ πίστις εἰς δικαιοσύνην. 10절. Πῶς οὖν εὐλόγησε, 물음표죠. 여기도 물음표. Ἐν περιτομῇ ὄντι ἢ ἐν ἀκροβυστίᾳ, 물음표죠. Οὐκ ἐν περιτομῇ ἀλλὰ ἐν ἀκροβυστίᾳ 하고 콜론입니다. 뒤에 또 이어지겠죠. 콜론으로 설명을. 그 행복, 운 그러므로 그 앞절에 <clears throat> 복에 대해서, 다윗의 복에 대해서 쭉 얘기했죠. 그런즉, 그러므로, 그런즉인데, 그러므로 οὕτως 이 복이죠. 이 복. 이 행복은 ἐπὶ 용서함을 받고 죄들이 덮어졌는 가리우심을 받은 자의 행복에 대해서 다시 얘기했다 이거죠. 그게 행복한 거죠. 네. 위에 그 περιτομὴ 할례 혹은 자겠죠. 그 할례 위에 행복이다 이거죠. 할례 위에 행복. 이거 오와 또는 할례 위에 행복이냐? 여기 물음표가 있죠. 의문표. 또한 뭐뭐 뒤에 그 무할례 혹은 자, 할례 위냐 무할례 위냐, 무할례 적이냐, 어딘 거냐 그 행복이, 이 행복이, 이 복이. 그러므로 이제 다윗이 그 행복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죄를 용서받고 덮어짐을 받는 것이 그 행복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이게 이 행복이, 이 복이 할례 위해서냐 무할례 위해서냐, 이게 아브라함을 예를 들어서 추적해 나가는 거죠. 사도 바울이. λεγόμεν 직설법 현재 능동태 1인칭 복수 λέγω speak, 우리가 speak 얘기 말한다 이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말하기 때문이야. 콜론 이제 어떻게 얘기합니까? 무릇 우리가 말, 왜 또 그 갑자기 핫소스 같은 건데 무릇이다 합니까? 우리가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λογίζομαι죠. Deponent 동사입니다. 이게 접두모음 직설법 과거 수동 3칭 단수죠. λογίζομαι 간주하다, 여기다, 간주되어진다. 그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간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간주해졌다. εἰς 안으로, 의 안으로, 의 안으로. 아, 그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의 안으로 의롭다함을 입었다네. 간주되어졌다 그죠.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왜냐하면 믿음이잖아요. 10절 πῶς 어떻게 행위가 아니다는 거죠. 그러므로가 있네요. 그러므로 또 어떻게 그것이 여겨졌느냐. 접두모음 있네요. 직설법 과거 수동 3인칭 단수. 그것이 3인칭 단수죠. 어떻게 여겨졌느냐? 어떻게 그것이 여겨졌냐고. 믿음으로 아브라함에게 의롭게 여겨졌죠. 어떻게 여겨졌냐? ἐν περιτομῇ 안에서. 할례.
할례 안에서냐? οντί가 이게 분사, 현재, 남성, 단수, ον, ὄντος, ὄντι, 속격이네요. εἰμι 동사이냐? εἰμι 동사의 기본형이거든요. 뭐뭐이다. 이고 있을 때, 현재 분사니까 존재하고 있을 때, 할례 안에 있을 때, 할례 시냐라고 해놨지. 할례 시냐. 이다, 일 때, 할례 안에 일 때, 존재하고 있을 때, εἰμι 이다니까. 할례 안에 있을 때, 혹은 오와 또는 안에 쓰죠. 할례 안에 쓰죠. 이것도 안에 쓰죠. 이거 무할례죠. 아까로 비슷한 무할례. 무할례 안에 있을 때냐? ὄντι 여기는 생략됐겠죠. 할례 안에 존재하고 있을 때냐? 무할례 안에 존재하고 있을 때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기는 게 할례 받기 전이죠. οὐκ, not. 할례 안에가 아니야. 할례 안에가 아니야. 도리어 A가 아니라 도리어 안 했어. 어디 안 했어요? 무할례 안 했어. 아, 그렇 비슷해. 무할례 안 했어요. 어렵다 여기 할례, 무할례에 있어서. 이게 이제 하나님 뭐가 나오는데 지금 어디 유대인과의 관계, 이방인들 관계죠. 법과 할례. 그 법의 대표적인 할례를 예를 들어서 쭉 하죠. 아브라함은 할례 때 의롭게 여김을 받았습니까? 15장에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것이니 헤아려 보라 그러죠. 그때 아브라함이 그때 믿음이 의로 여겨졌죠. 그리고 16장에는 이스마엘을 낳죠. 17장에 <clears throat> 할례가 또 나타나서 99시에 나타나서 네가 사라에게 아들을 낳는다 그러죠. 그리고 할례를 행하라 그러죠. 그럼 10, 15, 16, 17 이스마엘 낳고 나서 17장에 할례를 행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어렵다고 입을 어렵다 여기시는 받는데 언제다고요? 무할례시잖아요. 무할례시 도리어. 무할례신이라는 거죠. 그 복이. 왜 이 복이 왜 주었습니까? 할례를 받기 전에 그렇다고요. 어렵게 여기지는 게. 일방적이었다는 거죠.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라는 것을 지금 계속 설명하고 있죠. 그 행복에 대해서. 그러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은 차이가 없죠. 복음은 구별이 없잖아. 차별이 없잖아.
그 얘기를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이제 쭉 하나님 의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들이 <clears throat> 할례 표에 대해서 또 쭉 설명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지, 예? 어떤 사람들에게 그 효력, 그 영향을 쭉 그렇게 이어져 가는지를 계속 얘기를 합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